차파는 남자가 준비했습니다. 해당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요, 첫 번째로는 1인 소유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두 번째로는 제조사 warranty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 같은 경우에는 5년에 12만 킬로까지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승차감이 우수하며 쾌적한 실내 공간으로 거주성이 좋습니다. 또한 풍성한 옵션으로 중무장한 차량입니다. 잠시 살펴보시죠. Full LED 헤드램프, 19인치 휠, 후측방 감지기, ghost closing door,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반자율 주행, 후측방 모니터, head-up display, surround view, DVD 플레이어, 스웨이드 내장재, safety 선루프, dual 모니터, 뒷좌석, 에르고 모션 시트, 그리고 전동 트렁크로 편의성이 우수합니다. 세련된 외관, 편안한 승차감, 동급 대비 합리적인 가격으로 높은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고급 대형 세단의 기준 G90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해당 차량은 5.0 배기량을 가지고 있고요. V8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편의장치가 가득하고요. 최상위 등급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원 설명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5.0 AWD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등록은 2020년 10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수 97,930km 주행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잠시 포인트는요, 5년에 12만 킬로까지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 부품까지도요. 이 점은 꼭 참고해 주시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1인 개인 리스 차량입니다. 1인 신주라고 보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을 잠시 지금 바탕화면에 나가고 있을 건데요. 내차 피해는 전혀 없고요. 타차 가해 한 건 이력만 있습니다. 80만원 가액이 잡혀 있으니까 내차 피해는 전혀 없다는 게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신차 금액은 무려 1억 1,970만원. 추가 옵션은 safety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LED 헤드램프는 full LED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웅장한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개방감이 너무나 좋고요. 시원함마저 동시에 느끼는 것 같아요. 전면을 보시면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긴급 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하단 쪽을 가까이서 보셔도 사용한 흔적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물론 전방 감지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본닛 위쪽을 살펴보시면 너무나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그마한 스톤 칩도 보이고 있지 않은 정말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반질반질한 모습이 반겨주고 있고요. 이 해당 차량은 5.0 배기량만큼 좋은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사선에서 보는 이유는 문콕과 단차를 확인하기 위해서고요. 지금 휀다 쪽을 보셔도 너무나 깨끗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웅장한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끝쪽 라인을 자세하게 보시면 약간 미세한 흠집만 보이고 있습니다. 컨디션 자체는 매우 뛰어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 60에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고지사항은 없습니다. 이 도장 색깔을 보시면 그레이스 full gray 색상으로 아주 고급지게 연출이 되고 있잖아요. 지금 제 모습이 비칠 정도로 컨디션 자체는 매우 뛰어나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창문 쪽에 디에로 몰딩도 포인트를 줘서 굉장히 멋스럽고요. 고급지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의 장점이 또 하나 있는데요. 전 좌석에는 ghost closing door가 이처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뒤쪽에 보시면은 약간의 미세한 스크래치가 조그맣게 보이고 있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이쪽 위쪽에는 약간의 링 스크래치가 조금 있고요. 그 외에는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이쪽도 70% 정도 남아 있고요. 보편적으로 조금 적게 말씀해 드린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뒤쪽 리어를 보시면 굉장히 멋스러운 연출이 되고 있는데요. 이 리어 램프가 LED 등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진 연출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듀얼 머플러로 이루어져 있고요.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H트랙 전자식 4륜 구동인 차량이고요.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을 보셔도 굉장히 큼지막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사용감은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 언더 트레이를 보시면 이처럼 타이어 응급 키트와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버튼은 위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네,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문콕 단차 전혀 없습니다. 가까이 가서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부분은 먼 지방에 계신 분들과 비대면 거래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보다 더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정보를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유용한 정보가 되시고 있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쪽 휀다에는 고지사항 없습니다. 지금 뒤쪽을 보시면 약간의 고급 승용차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하단 쪽을 보셔도 약간 투톤으로 이루어진 모습이 보이시고 있을 겁니다.
지금 휠 타이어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이쪽에는 휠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스크래치 자국 없습니다. 이 뒤쪽을 조금 보시면 미세하게 스톤 칩 조그맣게 보이고 있고요. 그 외에는 깨끗합니다. 지금 도어 쪽을 보시고 계시는데요. 너무나 잘 관리되어 있다는 걸 느끼시고 있을 겁니다. 이 사이드 미러에도 흠집 자그마한 것도 없고요. 깨끗합니다. 펜다 쪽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펜다 쪽에도 깨끗하고요. 지금 앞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앞쪽 휠에는 스크래치 없는 모습이 느껴지시고 있을 겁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중간 점검입니다. 지금 외판 컨디션을 보셔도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외판에는 고지사항이 거의 없습니다. 휠 스크래치만 약간 미세하게 두 군데 정도 보이고 있었고요. 컨디션 자체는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실내는 더욱더 화려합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내로 이동을 해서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이 유리를 보시면 이중접합 차음 유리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 좌석, 앞면, 뒷면 글라스에는 모두 이중접합 차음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리얼 우드 내장재와 지금 고급스럽게 투톤으로 연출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을 보셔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습니다. 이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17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다 더 풍성한 음악을 들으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헤드레스트 조절 버튼, 허벅지 받침, 요추 받침, 에르고 모션 시트 작동키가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감지기, 차선 이탈 방지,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행수 97,938km 주행이 되었습니다. 지금 문을 열어놓은 상태고요. 시동을 바로 걸어보겠습니다.
넣어주세요.
네, 5.0의 묵직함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정숙하고 힘이 좋은 걸 느끼실 겁니다. 글라스터의 모습입니다. 슈퍼비전 글라스터와 TFT LCD 클러스터의 조합입니다. 해당 차량은 편의 기능이 많은 만큼 빠르게 말씀해 드릴게요. 후측방 모니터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립 메뉴를 누르시면 차량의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누적 정보를 보시면 연비는 8.8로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5.0이지만 이처럼 연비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너무나 화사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자체는 매우 뛰어나고요. 스크래치 해짐은 없습니다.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위쪽에는 paddle shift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 주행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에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이 내장재가 고급스럽게 느껴지기는 또 처음인데요. 위쪽에도 굉장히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하단은 리얼 우드 내장재가 적용이 되었고요. 네, 전부 깨끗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습니다. 현재 큼지막한 디스플레이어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터치 잘 되고 있습니다. 후진의 영상 보여드릴게요. 360도 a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뒤쪽에 가이드라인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메뉴를 진입하시면 메뉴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큼지막한 화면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요. 뒤쪽에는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발레 모드, connected 서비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매뉴얼도 쏙 숨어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차량 설정은 이쪽으로 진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차량으로 들어가시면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주행 편의, 운전자 주의 경고, 경고 시점, 경고 방식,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주차 안전 등 안전에 대한 사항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방 안전과 차로 안전은 최대 보험료 7% 할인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처럼 한번 꾹 누르시면 오른쪽에 이미지가 연출이 되면서 추가적인 설명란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보다 더 편안하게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옆쪽으로 살펴보시면 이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 모드, 액티브 사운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임의적으로 엔진음을 스피커로 연출을 하는 기능인데요. 보다 더 쾌적한 실내 공간을 원하신다면 이 기능을 약하게 하시거나 끄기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HUD, head-up display고요. 클러스터, 계기판을 의미합니다. 공조, 라이트, 도어, 편의 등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한 번씩 눌러보셔서 설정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래쪽은 큼지막한 공조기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단축키 버튼이 되어 있고요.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이처럼 공기청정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view 버튼 되어 있고요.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변환키, 기어 노브의 모습입니다. 파킹 버튼은 이쪽에 되어 있고요. 평지 주차 때 차를 움직이고자 하실 때는 이 버튼을 꾹 누르시면 되십니다.
옆쪽을 살펴보시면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구비되어 있고요. 무선 충전 단자 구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스마트 키의 모습인데요. 굉장히 큼지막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습니다. 단축 DIS의 모습이고요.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모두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뒷좌석 전동 커튼 버튼은 이쪽에 되어 있고요. 마감재 역시 우드 내장재를 적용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고요. 고지사항이 있습니다. 이쪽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지금 DVD 플레이어가 지금 없어진 상태인데요. 이 위쪽에 버튼이 있습니다. 한번 누르시면 이처럼 DVD 플레이어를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옵션이 많아서 영상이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요. 그래도 끝까지 <laughs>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동승석에도 메모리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화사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감 전혀 없고요. 찢김 스크래치도 전혀 없습니다. 시트 색상이 굉장히 화사해서 저는 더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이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투톤으로 이루어진 브라운 색상이 굉장히 이상적입니다. 또한 위쪽을 살펴보시면 스웨이드 내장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세이프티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실내등 역시 한층 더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 룸미러도 크리스탈로 연출이 되고 있고요. LED 등으로 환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ECM 룸미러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에다가 삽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이 버튼을 한번 내리시면요, 이처럼 선 블라인드가 쏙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한 번 더 내리시면 이처럼 유리가 내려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사용감은 전혀 없는 모습이 느껴지고 있을 겁니다. 고지사항이 특별하게 없습니다. 뒷좌석에도 메모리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안쪽을 살펴보시면 듀얼 모니터가 먼저 반겨주고 있습니다. 장기간 운전하실 때 뒷좌석도 배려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뒷좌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뒷좌석 상태는 최상급이라고 말씀해 드리고 싶어요. 이 전동 시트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처럼 전동으로 되어 있다 보면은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주는 역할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뒤쪽에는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스키스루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동승석 뒷자리에는 제일 많이 타는 자리 중 한 자리이기도 한데요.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잘 타신 것 같고요. 이 팔걸이 쪽에도 고지사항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다기능 DIS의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의 armrest에는 이처럼 다기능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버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모니터도 이처럼 작동을 하시면 되십니다. 네, 현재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181입니다. 이처럼 legroom과 헤드룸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고급 대형 세단에만 달려있는 화장 거울도 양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전동 시트로 이루어졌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처럼 편안하게 좌석을 만들어주는 역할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 앉으시면 굉장히 편안하게 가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프론트 의자도 이처럼 조절이 가능합니다. 잠시 보여드릴게요. 이처럼 시트를 조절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해당 차량은 옵션이 너무나 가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색상의 투톤은 전 거의 보지를 못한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희귀한 매물이니까 꼭 선점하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컨디션이 최고였고요. 다른 사람이 구매하시면 속상할 것 같습니다. 제 구독자님들 중에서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셨고요. 마무리 정리는 앞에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은 너무나 화사한 모습으로 보여졌던 차량입니다. Graceful gray로 외관 도장은 굉장히 멋스럽고요. 실내에는 투톤으로 굉장히 고급진 연출을 했던 차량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4,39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4,390만 원입니다. 이외에도 장점이 굉장히 많지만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두 번째로는 제조사 품질 보증이 아직 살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편의 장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었고요. 한 분이 관리하신 만큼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줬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점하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 기타 할부 문의도요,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금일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